제가 카페 로베님을 위한 편지를 준비했어요.
진짜? 그러면은 로베 한번 보러 가볼까? 로베야.
항상 행복하고 루폰지 막 그런 거 봐도 멘탈 깨지지 말고 알겠지? 항상 즐거운 모습으로 귀엽지게 방송해줘서 고마워. 아프지 말고 무슨 일 있어도 너무 자책하지 말고 오늘도 내일도 항상 지금처럼 행복했으면 해, 로베야.
너무 감동적이다. 너무 감동적인데. 그렇대. 행복했 아니고 행복 쌍시옷 했으면 해. 행복했으면 띄고 해. 근데 이거 아, 친절하네. 우와, 깜짝이야. 아저씨 근데 왜 그렇게 생기셨어요? 약간 바람을 얼굴 여기로만 맞은 것 같은데?
일단 밤에 사람들이 올 수도 있으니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누굴 들여보내고 누굴 안 들여보낼지는 스스로 판단해야 해요. 오늘 밤만 보관실에서 잘게요. 내일 밤부터는 혼자서 잘 해내야 해요.
아저씨 보관실에서 잔다 그랬는데 누가 보관실에서 자도 된다 그랬지? 일단 난 아닌데? 침대밖에 클릭할 수 있는 게 없잖아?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저씨 얼굴이 왜 그렇게 생기셨어요? 이거 제일 사람 안 같은데? 어, 깜짝이야! 아빠 여기 있어요? 아빠 좀 불러주세요. 아, 얘가 사람인지 아닌지 알아보면 되는 건가 보다. 사람 아닌 것 같이 생겼는데? 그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저씨 딸이었어? 누가 또 똑똑똑 했지? 이건 진짜 사람 아니다. 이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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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니다. 이게 고릴라지 이게 사람이야 이게?
술집에 숨어 있었는데 쫓겨났어요. <laughs> 왜 쫓겨났는지 알 것 같은데.
오늘의 컨텐츠 텔러 빼빼로 꾸미기.
아전에 3,000원 보낸 거 까먹고 그냥 보냈다가 3.
인서트 찍고 있잖아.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담백하네요. 이 뭐야 이게? 이런 거 머리에 달고 있어야 돼? 그 이상? 아이씨, 이런 거를 허공에다가 달고 있어야 되는 겁니까? 어후. 빼빼로에 박힌 사이클. 이거는 박힌 게 아니라 그냥 씌인 거 아니야 살짝? 생태계 교란종. 아, 징그러운데? 아, 이거 이런 거 달고 있기 싫은데? 사테 나텔 빼빼로. 이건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이거 먹으면은 100% 배탈이 나버릴 것 같은 그런 비주얼입니다. 먹으면 안 되겠죠?
많은 사이클. <laughs> 마음에 드는데? 어우, 땀나. 오, 정색. 신난다. 허잡. 멍청. 푸키푸키. 방구뽕. 아, 냄새. 너가 꼈지 나이트메어? 아니거든. 사실 똥임. 방구가 아님. 아, 더러워. 도망가. 도망가도 냄새가 나네. 그냥 즐겨. Let's go 똥파리. 메롱. 어지럽다고? 왜 어지럽지? 수준. 오, 뭐야? 너무 잘 그렸다. 그림체가 너무 섹시한데? 평소에 사이클의 모습을 이렇게 잘 표현한 애들이 많네요, 요즘. 사순이는 그리지 않았습니다. 이 인간들 맨날 이런 것만 입혀. 진짜 변태네. 마구니가 가득하구나, 머릿속에. 도망칠 일만 남았네. 이거 너냐?
어딨어? 못 도망쳐? 샤워해.